계속 444를 본 적이 있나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에서 온 메시지입니다. 444는 신성한 보호의 위안을 제공하며 영적 수호자가 항상 당신 곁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중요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항상 천사와 영적 가이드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444는 당신의 노고를 인정하며 인내를 격려합니다. 당신의 노력은 미래의 성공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이제는 지속 가능한 무언가를 구축할 때입니다. 444는 삶의 모든 측면에서 견고한 기반의 중요성을 의미합니다. 더 깊은 이끌림을 느끼시나요? 444는 영적인 각성과 영혼의 지혜를 공명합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자세히 들어보세요. 444를 보면 그것은 보호, 신뢰, 성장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곳이 바로 당신이 있어야 할 곳입니다.